집에 직접 찾아간 건 아니고 현신한 거예요. 현신할 옷을 입고. 그러니까 대낮에 직접 내가 집에 온 거를 그 사람이 눈으로 문을 열어주고 맞이하고 그래. 그러니까 그게 내가 간 거와 똑같아. 그게 전 세계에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어. 그거 본 사람들 많이 있죠? 내가 직접 대낮에 남편 눈에는 안 보여. 아니면 아내 눈에는 안 보여. 그 사람 방문하는 사람만 보여요. 그런데 내 모습이 그대로야. 뭐 근데 이거 가짜다는 생각 절대 안 들어. 그리고 만지고 끌어안으면 그냥 몸이 그대로고. 알겠죠? 그걸 뭐라 하냐? 현신. 현신이 여러분한테 나타나. 그게 신인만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죽은 아들 아무리 기도해 보세요. 현신이 나오나? 안 나옵니다. 인간 세계는 없어요. 오죽하면 석가모니가, 아니 석가모니 부처님, 우리는 브라만을 믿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뭐 자기 자신을 믿는다며? 응? 그거 뭐 그게 종교입니까? 이러니까 석가모니가 브라만은 기도를 하면 다 이루어집니다. 죽을 때 기도하면 천국에 갑니다. 이러거든 석가모니한테. 그래요? 그럼 기도로 여러분 다 이루어집니까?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석가모니가 저수지에다가 돌을 한번 던져보라고. 그 사람 돌을 던지고 기도해서 한번 올라오게 한번 해봐 주세요. 브라만 신도가 그거는 절대 기도를 아무리 해봐야 안 오른다는 거 자기도 알겠다는 거예요. 그거 보세요. 기도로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하늘나라 가는 거. 다 그래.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여러분 종교 믿으면 뭐 좋은 데 갈 것 같습니까? 불가능한 이야기들 하고 있는 거예요. 진짜 기도 효과가 있는가 보려면 돌 집어넣으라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. 올라오나. 여러분의 기도는 술 퍼마시고 술 깨고 하는 그거 반복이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어떤 사람은 아들한테 미쳐있고 어떤 사람은 뭐한테 미쳐있고 다 그게 미쳐서 그게 술이나 알코올이 그냥 마약에 미쳐있는 거와 같단 말이야. 그게 반복이지. 아무리 성숙한 인간도 다 여기를 성취를 벗어날 수가 없어. 성취. 알겠죠? 다행히 나를 만난 자는 내가 그것을 뺏겨줘. 맞죠? 어. 그러면 그 자들은 신을 만날 복이 있는 거야. 현신할 수 있는 복이 있단 말이야. 알겠죠? 저분은 나를 열심히 따르니까 내가 현신할 필요가 있나? 그러나 저분을 방해하는 자는 경제권을 쥐고 있잖아. 그 사람한테는 잘 보여야지.
거기는 저분한테는 현신해봐야 돈 한 푼 안 줘. 아무 능력이 없어. 그래도 뭔가 열쇠를 쥐고 있는 여자한테 나타나는 게 그게 현실적이잖아. <laughs> 그래.